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63장입니다. 찬송가 63장 찬양하겠습니다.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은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만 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요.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함께 보실 말씀 시편 8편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심이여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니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제가 기도함으로 짧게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하고 깨달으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오는 그 마음을 아버지 받아주시고 온전히 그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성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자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격상되어 가고 하루하루 변화되는 사회 질서 속에 혼란과 두려움이 가득함을 몸과 마음으로 느끼게 됩니다. 이때 그리스도된 자들이 어떻게 세상 속으로 말씀을 들고 나아가야 하는지 우리는 함께 고민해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며 많은 자연재해와 전염병으로 곁에 있는 많은 이들을 떠나 보내곤 하였습니다. 지진, 태풍, 쓰나미, 그리고 많은 전염병. 그 중에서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옛 전염병이 있다면 흑사병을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흑사병은 14세기 중반 유럽 지역에 퍼져서 유럽의 인구 3분의 1을 죽음에 몰리게 한 엄청난 전염병이었습니다. 쥐 벼룩으로 옮기기 시작하는 이 전염병은 사람을 통해서도 옮겨지기 때문에 흑사병은 엄청난 속도로 인간을 위협하였음이 틀림없었습니다. 많은 항구를 보유하고 있는 유럽은 결단하여 모든 선박을 항구에 내리기 전 40일 동안 기다려야지 내릴 수 있는 검역정선을 명령하기도 하였습니다. 14세기 중반부터 시작된 이 흑사병, 전염병은 16세기가 돼서야 조금씩 잠잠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갑자기 이 흑사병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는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루터지요. 루터는 과연 이 흑사병 안에서 어떻게 신앙생활해 나아갔는지 우리 함께 살펴보고 알아보기 원합니다. 루터는 먼저 사람들에게 회개의 기도를 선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허락으로 사악한 영이 우리에게 오고 있음을 주장하였던 루터는 그러기에 더욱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나아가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루터는 흑사병을 피해 피난하지 않고 심지어 환자들을 집에 들여 치료하며 심방하며 영적 위로자의 사명을 다했습니다. 수도 없는 사람들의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진정한 치료자이심을 확신하며 사망의 흑사병 앞에서 떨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루터를 미련한 자로 여겼을지 모릅니다. 죽음을 자초하며 나아가는 루터를 보며 말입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많은 이들이 구원의 길을 걸을 수 있었습니다. 전염병에 굴복하지 않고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명을 다한 루터. 그렇다고 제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코로나 따위 아무것도 아니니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라고 말씀드린 것이 결코 아닙니다.
루터 또한 자신의 안전을 생각하지 않고 무작정 목회를 한 것이 아닙니다. 더욱 철저하게 방역하였고 사람들을 치료하며 사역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14세기에는 흑사병에 걸린 사람들의 곁에서 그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방법밖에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그것이 최선의 방법이었기 때문에 루터는 그 자리에 머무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우리의 곁에는 코로나라는 전염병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잠시 멈춰야 하는지, 대면 예배를 강조하는 교회, 그리고 온라인 예배를 진행하는 교회, 많은 이들이 고민하고 또 고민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가운데 어떻게 신앙생활 해야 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루터와 같이 내가 생각하는 최선의 방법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코로나 속에 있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 말씀이 진심을 다해 울려지길 기도합니다. 인간의 능력 안에서 최고의 방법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최선의 방법을 찾아 헤매며 나아갈 뿐입니다. 우리에게 최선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흑사병이 창궐했던 당시 루터는 다른 방법이 없었기에 그들의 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그러할까요? 현재 우리에겐 너무나도 많은 방법이 존재합니다. 방법이 너무 많아 길을 찾기 힘들 정도로 말이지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상으로 서로의 생각을 메시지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전화를 하며 서로의 안부를 물을 수 있고 심지어 다른 장소에 있는 사람의 얼굴을 서로 바라보며 서로 교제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우리에게 방법이 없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에게 마음이 없었던 것일까요? 11월에 시작한 러브투게더 작정은 이제 12월이 되어 조금만 지나면 마무리 짓게 될 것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며 전도하고 있는 이 때에 우리는 이 말씀을 한 번 더 묵상하며 마음을 다잡기 원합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의 보복자들을 잠잠케 하려 하심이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말씀에서 어린 아이와 같이 어린 양과 같이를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의심과 바램 없이 그저 믿는 믿음과 사랑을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로 인해 주님을 대적하는 무리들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권능으로 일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 일하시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씀을 통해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어린이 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어린 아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께 다가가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신기하게도 이 말씀은 신약시대에 인용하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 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16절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리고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구경하러 나왔습니다. 곁에 있는 아이들이 예수님을 보며 노래 부르며 뛰어다녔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입니다. 어린아이들의 외침을 듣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당연히 기쁜 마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나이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라고 말이죠. 그렇게 그들의 입을 잠잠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 구절이 우리의 마음을 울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코로나 가운데 힘든 시대를 보내고 있는 여러분, 더욱 최선의 방법을 찾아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최선을 다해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최고의 방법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비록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의 종된 우리가 어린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외치고 믿음으로 용기로 나아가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니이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영원하고 완전한 사랑으로 채워주시니 그 사랑에 힘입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남은 12월 한 달 동안 더욱 하나님의 복음으로 다가가고 더욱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한 가지 기도 제목을 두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가 무릎 꿇어야 할 것입니다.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지 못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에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믿음을 주시옵소서. 주님, 더욱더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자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복음을 들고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예수님의 마음처럼 십자가를 짊어지고 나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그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더욱더 하나님 세상 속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세상 속으로 더욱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그러지 못한 우리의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자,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연약함이 너무 많아 두려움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코로나 가운데, 그리고 사회 가운데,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 가운데 너무나도 많은 질타와 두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버지 우리의 방패 삼아서 갑옷 삼아서 더욱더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하나님의 곁에서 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책임을 다하는 아버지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의 연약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며 세상 속으로 나아가지 못한 우리의 죄를 회개케 하시옵소서. 온전히 우리의 연약한 마음 내려놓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그 영광된 이름을 찬양받으시기 마땅한 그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하나님의 복음을 묵상하며 나아가는 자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계속해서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